태양은 인류에게 생명을 주는 존재이자 동시에 강력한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거대한 천체입니다. 우리는 과연 태양의 모든 것을 알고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양은 끊임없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폭발 중 일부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의 삶을 바꿀 만한 거대한 에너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터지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평화로워 보입니다. 그러나 시선을 우주로 돌리면 우리를 위협하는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힘이 존재합니다. 바로 태양의 활동입니다. 우리는 흔히 강력한 태양 플레어를 뉴스에서 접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파장에서만 감지되는 숨겨진 태양 플레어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 숨겨진 플레어는 과연 일반적인 플레어와 어떻게 다를까요? 일단 태양 플레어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태양 플레어는 태양의 자기장이 급격하게 재배열되면서 발생하는 거대한 폭발입니다. 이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방사선을 우주로 방출합니다. 초보자들을 위해 쉽게 설명하자면 태양 플레어는 태양 표면에서 일어나는 가장 강력한 폭발 현상입니다. 수백만 도에 달하는 플라스마가 순식간에 우주로 뿜어져 나옵니다. 이 에너지는 수소폭탄 수백만 개와 맞먹을 정도입니다. 우리가 주로 감지하는 플레어는 주로 전파통신과 위성에 영향을 줍니다. GPS 오류나 단파통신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며 때로는 아름다운 오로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미지의 태양 플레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플레어들은 가시광선 영역에서는 거의 포착되지 않아 한동안 과학자들에게도 미스터리였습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플레어를 어떻게 발견할까요? 정답은 오직 특정 파장의 빛, 특히 고에너지의 X선과 극자외선 영역을 통해서만 이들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지의 플레어들은 태양의 대기, 즉 코로나의 깊은 곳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력한 자기장선이 꼬였다가 풀리는 순간 엄청난 에너지가 X선과 같은 파장으로만 방출되는 것입니다. 이 숨겨진 플레어가 더 위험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측의 어려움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강력한 에너지가 지구를 향해 날아올 가능성이 상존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숨겨진 플레어를 태양의 숨겨진 언어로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미세한 신호를 해독하는 것이 미래의 우주 재난을 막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NASA와 전 세계 우주 과학자들은 태양 관측 위성들을 동원하여 24시간 태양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극자외선 이미징 장치는 이 보이지 않는 플레어들을 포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태양의 자기장은 매우 복잡합니다. 이로 인해 플레어의 발생 시점과 강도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여전히 기술적인 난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 예측의 난해함이 숨겨진 플레어의 위협을 증폭시킵니다.
만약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거대한 미지 플레어가 지구를 강타한다면 우리의 현대 문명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력망 마비부터 통신 두절까지 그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태양의 활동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생존과 문명의 지속 가능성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우리는 태양의 숨겨진 언어를 완전히 해독할 때까지 끊임없이 감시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주 속에서 생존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이 숨겨진 태양의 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미지의 위협에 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알려주세요.